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채진석 강사입니다. 이번에는 전교 임원 선거에 출마하게 되면 이렇게 벽보를 제작하죠. 벽보. 그 벽보를 제작할 때 눈에 더 잘 띄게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냐면은 벽의 색깔과 벽보의 바탕 색깔을 같은 것으로 사용하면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. 살색 바탕의 벽에 살색 벽보를 붙여놓거나 노란색 바탕의 벽에 노란색 벽보를 붙여놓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럴 경우에 벽보가 다른 후보에 비해 눈에 더 잘 안 띄겠죠. 그래서 눈에 보다 더 잘 띄려면은 보색을 사용하면 더 잘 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학교에 선거 벽보를 붙일 벽의 색깔을 미리 한번 봐보고 어떤 색을 선정할지 결정한다면 남들에 비해 눈에 더 잘 띄는 색을 사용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벽보 안에 들어가는 글은 많이 적는 것보다는 핵심적인 내용을 단출하게 적는 게 훨씬 더 시인성이 좋답니다. 저는 벽보를 만들거나 디자인을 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이 부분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같은 색깔 벽에 같은 색깔 벽보를 붙이면 눈에 잘 안 띌 수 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